마치고 일하게. 어, 여기서 뭐 공지사항까지 마치고 가십시다.
잠시 앉아주십시오. 반갑습니다. 여러 번 공지한 건데 또 일요일에는 처음이라서 다시 하겠습니다. 정심사에서는 양력 삼월 일일부터 불사 원만회향을 위한 백일 기도를 입재합니다. 여러분들도 많이 참여하셔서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어, 불교대학을 삼월, 불교대학은 우리는 불교대학이 아니라 불교문화대학입니다. 교리뿐만이 아니라 다른 어떤 불교 문화적인 것까지 같이 어우르기 위해서 그랬는데 불교문화대학 개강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삼월 말쯤에 개강 예정입니다. 그리고 지금 불사 기공식이, 불사 기공식이 삼월 십일일 열한 시에 양력입니다. 기공식이 있을 예정이니 그날 시간이 되시면 모두 많이 오셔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종무소에서는 연등 접수를 시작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
공덕수수명 무변 정복개회랑 보원지미 제유정 소광무량광불살 시방성세 일체불 대동보살 마살 마반야.